샬롬, 오늘 제목은 외로울 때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외로움을 타는 존재입니다. 구약에서 이 외로움을 많이 겪었던 사람 중 하나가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혈혈 단신으로 있을 때 이사야 오십이 장 이 절 전반부 말씀입니다. 사실 갈대아 우르 시절 아브라함은 혼자는 아니었습니다. 부친과 형제들과 사랑하는 아내 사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 세상 관습의 치명적 결점이었던 육십 세가 되도록 아이를 낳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후손이 없었기에 우리나라 성경은 이를 좀 더 극적으로 표현하기 위하여 혈혈단신으로 번역한 것입니다. 이 혈혈단신에는 단순히 자식이 없음으로 인해서 오는 외로움 이외에 이 세상 귀진과 뒤떨어짐으로 인해서 오는 심적, 정신적 외로움이 아주 상당했음을 적나라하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 외로움과 고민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러나 바로 그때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 외로운 남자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내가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케 하였느니라. 이사야 오십이 장 이 절 후반부 말씀. 단순히 찾아오신 것만이 아닌 복을 주어서 이 외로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위대한 이스라엘 민족을 만들어 가신 것입니다. 위 말씀 중 복을 주어는 히브리 원어 아바르케후인데요. 이는 비엘형, 강의형으로 되어 있어서 한 번만이 아닌 여러 번씩 축복을 반복적으로 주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성케 하다, 히브리 원어 아르베후는 히필형, 사역형으로 되어 있어서 창성케 한 주체가 아브라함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브라함을 창성케 하고 창성하게 만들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만일 아브라함이 외롭지 않았으면 이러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린 누구나 존재론적으로 외로운 자들입니다. 가족과 자녀들과 친척과 친구와 재산이 풍부할지라도 본질적으로 외로운 자들입니다. 또한 우린 세상과 나를 비교하고 판단했을 때 이 세상 기준과 평판에 맞지 않을 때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자기 비하와 연민에 빠져서 외로움을 겪을 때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시거든요. 외로울 때 우리 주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서 창성케 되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축복을 누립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 외로우십니까? 지금이 우리의 주님을 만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